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십일일, 네, 화요일 일일 띠별 운세 소띠님부터 네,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예, 오늘의 조언의 메시지, 예, 행운의 메시지, 아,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 한 장씩 보겠습니다. 예, 먼저 소띠, 예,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예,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예, 범띠님까지 예, 오월 십일일 예, 화요일 일일 띠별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님의 오늘 하루는 어, 일에 대한 열정, 예, 어떤 아이디어가 굉장히 샘솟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학생분들은 어, 집중이 잘 돼서 공부가 예, 굉장히 잘 되는 하루, 또 뭐 연구를 하시거나 어떤 콘텐츠가 필요하거나 하신 분들 또한 예, 어, 어떤 아이디어, 새로운 아이디어가 굉장히 새롭게 어, 뭐 많은 예, 창출될 수 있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그동안 약간 일에 대한 어떤 진전이 또 없었다면 오늘은 일에 대한 어떤 진전도 굉장히 일어날 수 있는, 예, 상승적인 효과가 날 수 있는 어, 소띠님들의 하루이고요. 뭐 과거에 어떤 사업을 하고 있었던 거가 약간 어, 정지되어 있었다면 어, 오늘로 해서 어, 과거에 했던 사업을 다시 한번 해볼까, 아니면 뭐 새로운 사업을 어, 도전할까라는 등등 어, 굉장히 사업에 있어서도 예, 열정적인 음, 그런 의욕이 생길 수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 현재 나에게 어, 내가 할 수 있는 여건적인 게 될 수 있다면 예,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 어떤 여건이 뭐 금전이라던가 상황적인 게 어, 다 맞지 않다면은 어, 실망 안 하셔도 돼요. 예. 이후로도 계속 어, 그러한 상황들, 어, 좋은 아이디어, 좋은 상황 여건 이 나에게 어, 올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런 상황들이 자꾸 어, 계속 오면 예, 그때 또 하시면 결과는 어, 무조건 좋은 방향 흐름으로 가실 거라는 거가 예, 소띠님들의 오늘 하루 전반적인 흐름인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어떤 감정이 새롭게 생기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쥐띠님들이 그동안 어, 어제까지 내가 감정이 조금 어, 너무 메말랐었고 어, 뭐 감정이 새롭게 좀 생기지 않았고 어떤 사랑에 대한 어떤 감정이 메말라 있었다면 네, 오늘은 예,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다 그러신 건 아니고요. 어, 이거에 적용이 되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새롭게 감정이 뭐 생기고 예, 좋은 어떤 음, 사랑의 흐름도 어, 좋아지는 그런 하루인 것 어, 같습니다.
돼지띠님들의 오늘 하루 낭만적인 하루, 예, 맹목적인 하루, 예, 조건 없는 어떤, 어, 아이같이 순수한, 예, 그런 하루를 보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돼지띠님들은 오늘 뭐 당연히 일도 해야겠죠. 하지만, 어, 일도 돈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어떤 나만의 어떤 낭만적인 순수한 어릴 때 그런, 어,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마음껏 즐기세요. 네. 그리고 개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예, Four of Swords 카드는, 어, 명상 카드입니다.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예, 명상을 하고, 예, 내 마음을 고요하게 다스리라는, 네, 하루이니까요. 개띠님들 혹시라도 오늘 내 마음이 좀 불편하고, 어, 좀 편하지 않는다면 각자가 어떤, 음, 내 마음 다스릴 수 있는 방법, 뭐 독서를 하시거나 산책을 하거나, 예, 어, 알아서, 예, 편안하게 다스릴 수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닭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예, 귀인 운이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귀인 운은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서 내가 어떠한 도움이, 예, 필요했을 때 내가 돈, 어, 손을 내밀면, 어, 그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 계시다는 겁니다. 예, 아마 좀, 어, 불편해서 도움을 요청하지, 어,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그런데, 음, 정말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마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예기치 않게, 어, 내 가까운 사람 중에서 지금 현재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서, 어, 정말, 어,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줄 것 같지 않은데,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 나에게 정말, 어, 예기치 않은 귀인이 돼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나에게 귀인운이 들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사람은 귀인운으로 해서 많이 들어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연락이 왔을 때, 어, 뭐 어제까지 사이가 안 좋았고 저번 달까지 나랑 사이가 안 좋았을 수 있잖아요. 어, 그렇지만, 어, 사람을 배제하고 편견하고 미워하지 마시고요. 다 내가 포용할 수 있고 현명하게 안아줄 수 있는, 예, 그러한 넓은 마음을 가지면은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어, 있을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어, 귀인운이 들어왔을 때는, 예, 모든 사람을 내가 현명하게 안아주고 포용할 수 있는, 예, 그러한 마음 아량을 가지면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원숭이 띠님들 오늘 하루, 예, 누군가 내 마음을, 어, 아프게 했던 사람들, 예, 현재형이 아닐 거예요. 예, 과거에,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어, 아프게 했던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이, 어, 갑자기 또, 어, 내 생각이, 어, 내가 생각이 나서, 어, 내 마음을, 어, 아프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카드는 잊어라는 거죠. 예, 과거자, 어, 과거잖아요. 예, 그 사람은 지금, 음, 잘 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아픈, 음, 상처, 마음 다 잊어버리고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네. 나도 빨리, 어, 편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과거의 아픈 것들, 어, 사람 미움, 원망 다 버리라는 겁니다. 네. 버려야만 나에게도 희망과 좋은 사람, 예, 많이 오는 거예요. 예.
과거 따위 과감하게 버리고 아픈 상처 마음 빨리 잊어버릴 수 있는 거가 나에게 곧 행복과 희망과 어떤 많은 에너지, 좋은, 어, 희망들이 오는 겁니다. 네. 양띠님들의 오늘 하루, 어, 제우스 왕이에요. 예, 한 손에는 지구, 한 손에는 불, 열정을 들고 있는 건데요. 오늘 하루 나에게 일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샘솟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오늘 양띠님들을 만나신 분들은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에너지가 내면에서, 어, 샘솟고, 어, 아주 왕성하게, 어, 좋은 에너지가 지금 분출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양띠님들하고 오늘 대화를 나누고 같이 옆에만 있어도, 예, 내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네. 그래서 양띠님들은 가능한 오늘, 어, 혼자 있는 것도 좋지만, 어, 사람들과, 어, 어, 얘기를 나누면 내가 좋은 에너지를, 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줘서 좋고 나 또한, 음, 기분이 업돼서 좋습니다. 예, 생활의 활력도 되고, 예, 일에 대한 열정도 다시, 어, 많이, 예, 업돼서 좋은 거죠. 어, 말띠님들의 오늘 하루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은 좀 내가 베풀 수 있는, 어, 하루, 예, 그런 여유를 가지면 좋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베풀 수 있는 거, 그렇다고 무엇을 많이 베풀라는 것은 아니죠. 네, 내가, 어, 베풀 수 있는 거, 뭐 커피 한 잔도 되고, 네, 뭐 밥 한 그릇, 예, 어, 요즘은 좀 어려우니까 이제 각자가 적용이 될 수 있는, 네, 마음으로 베풀 수 있는 거, 예, 그래서 음, 어, 말띠님들은 오늘 하루 내가 뭐 가족이 됐던 직장이 됐던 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네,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곧 이후에 나에게 많은 귀인 운으로 돌아올 수 있는, 예, 아주, 어, 밝은, 어, 희망적인 행운에, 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음, 좋은 희망입니다. 뱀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누군가 좋은 친구, 예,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예, 나의 파트너, 어떤 좋은 사람, 좋은 친구, 예, 만나서 투쟁 뒤에 활동, 예, 좋은 파트너를, 음, 만난다, 예, 좋은 사람을 만나서 같이, 어, 앞날을, 어, 가든지 같이 뭐 일을 할 수 있거나, 어, 같이 좋은 친구로 지낼 수 있거나, 네, 어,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니면 이미 만나서, 예, 오늘 또한 같이 내 얘기를 주, 어, 들어줄 수 있고 나 또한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예, 그런 하루, 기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는, 네, 그런 메시지입니다. 어, 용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어, 내가 생각하고 원하고, 이 카드는, 어, 칠십팔 장 중에, 어, 굉장히 행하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것만으로, 예, 무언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굉장히 밝은 에너지가 좋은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 원하는 거가 있다면 그거를, 어, 생각만 하는 겁니다. 아, 나는 그거를, 어, 분명히 이룰 수 있고 행할 수 있, 아, 이룰 수 있고 뭐 할 수 있다. 확신하고 확언하는 것만으로, 예, 그 일이 성사되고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네.
굉장히 밝은 카드예요. 내가 원하고 생각하고 바라는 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 용띠님들은 바라고 원하고, 예, 하고자 하는 거가 있다면 확신하고 확언하세요. 예, 분명히 그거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토끼띠님들의 오늘 하루 무언가 내가 집착하는 거가 있다면 이거는 과거입니다. 아마 사, 오 년 전, 예, 각자에게 적용이 되는 거는 조금씩 다 변동 틀릴 수는 있어요. 예, 하여튼 과거에 어떤 돈에 뭐 집착이든 사람에 대한 집착이든 어떤 과거에 대한 어떤 집착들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은 그 과거에 대한 집착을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죠. 예, 왜냐하면 어, 계속 사람의 과거에 연연해 있다 보면 현실에 대한, 어, 적응이 내 옆에 와 있는 희망, 내가 과거에, 어, 금전에 나갔던 거에 집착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나에게 금전의 희망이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내가, 어, 볼 수 없는 혜안이 되는 거죠. 예. 또 사람이 떠났던 거를 내가 계속 집착하고 연연하고 있다면 지금 내 옆에 좋은 사람이 있어요. 어, 그리고 내 옆에 좋은 사람이 올 건데도, 어, 그거를 어, 내가 보는 혜안을 자꾸 막아서 못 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연연하는 거를 빨리 자꾸 잊어야죠. 네. 불필요한 거니까 잊어요. 예, 현재 내 옆에 있는 금전, 올 거 금전, 네, 옆에 있는 사람, 예, 또 올 사람을, 어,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라는 거죠. 그리고 보는 혜안을 길러서, 예, 좋은 사람을, 좋은 돈을, 예, 올 돈을, 예, 내가, 어, 보는 거가 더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과거에 자꾸 연연해서 있다가는, 예, 모든 거를 다 볼 수 없는 시간을 자꾸, 어, 길게 길게, 어, 나 좋은 희망 운을 자꾸 내 옆에 못 오게 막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과거에 대한 어떤 집착, 미련, 어, 다 빨리, 어, 놓으시라는 겁니다. 네. 나에게도 이제 희망과 행운과 어떤 좋은 인연들이 옆에 있고 올 겁니다. 음. 어, 그리고 예, 마지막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 더 러브스 카드, 네, 연애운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연애운은, 어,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 싱글분들은, 어, 내가 원하면 어떤 모임 장소나 누구 소개팅을 받으면 나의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어, 커플분이나, 어, 단, 어, 부부님들은 현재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각별히, 어, 서로가 챙기고 아끼고 보살피라는, 예, 의미의 카드입니다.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월 십일일 화요일, 네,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는, 행운의 메시지는 더 러브스 카드는, 예, 어, 내, 어, 가정, 어, 내 우리 부부, 커플, 어, 커플님들 서로가 서로를 잘 챙기고 아끼고 단점 보완하고, 예, 각별히, 어, 챙기고 사랑하고 아끼는 거가 우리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메시지, 오늘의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로는 은둔자 카드. 예, 오늘 하루 내가 해야 되는 일, 예, 꼭 해야 되는 일은 해야 되겠죠. 그쵸? 예, 해야 되는 일은 하시되 그 외에 어, 큰 어떤 외부적인 활동보다는 내면에 어, 조용히 자기 자아성찰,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것, 미래지향적인 것, 어떤 과거를 돌아보면서 회상할 수 있고 예, 무언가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자기만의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예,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거가 좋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이래서 예, 오월 십일일 화요일 네, 일일 띠별운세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가정의 화목, 행복 모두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에 두 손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리스 오늘도 감사합니다.